1965년 대한민국의 1인당 국민소득은 고작 105달러였습니다. 당시 아프리카 가나보다 가난했고 필리핀의 절반 수준에도 미치지 못하는 처참한 수치였죠. 전쟁으로 모든 것이 파괴된 땅, 땅속에 석유 한 방울 나지 않는 자원 빈국, 여기에 냉전의 최전선이라는 지정학적 불안까지 겹쳐 있던 나라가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그런데 2024년 기준 이 나라의 GDP는 세계 12위권을 오르내리고 1인당 국민소득은 3만 6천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이건 단순한 숫자의 변화가 아닙니다. 2021년 유엔 무역개발회의는 한국의 지위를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변경했는데, 1964년 이 기구가 설립된 이래 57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이 전례 없는 도약이 어떻게 가능했는지, 그리고 이것이 왜 다른 나라들에게는 불가능한 경로가 되어버렸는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한국 경제를 설명할 때 로코모티브 모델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기관차가 뒤에 달린 객차들을 끌고 가듯 대기업이 중소기업들을 이끌며 함께 성장하는 구조를 말하는 건데요. 이런 구조가 만들어진 배경에는 1960년대라는 특수한 시대 상황이 있었습니다. 당시 한국 정부는 수출 아니면 죽음이라는 극단적인 구호 아래 국가 역량을 총동원해서 특정 기업들을 집중적으로 지원했거든요. 이게 바로 재벌 시스템의 시작이었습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국민들의 희생이 뒤따랐습니다. 저금리 예금으로 강제 저축을 유도하고 그 돈을 다시 기업에 저리로 대출해주는 방식이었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돈을 퍼주기만 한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정부는 수출 실적이라는 명확한 기준을 세웠고, 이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는 기업은 가차없이 지원을 끊었습니다. 많은 개발도상국들이 비효율적인 국영기업을 끝없이 지원하다가 실패한 것과는 완전히 다른 접근이었던 거죠. 이런 냉정한 기준 덕분에 삼성, 현대, LG, SK 같은 기업들이 국제 경쟁력을 갖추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가발이나 신발 같은 경공업 제품을 수출하던 기업들이 점차 철강, 조선, 전자 분야로 영역을 넓혀갔고 결국에는 세계 시장을 주도하는 위치까지 올라선 겁니다. 그런데 이 성공 방정식을 다른 나라들이 그대로 따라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이 이 전략을 구사하던 시절에는 지금처럼 엄격한 국제 무역 규범이 없었거든요. 정부가 특정 기업을 지원하고 보조금을 주는 게 지금처럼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WTO 체제가 자리 잡은 지금은 그런 노골적인 산업 정책을 펼치기가 훨씬 어려워졌죠. 한국은 말 그대로 마지막으로 그 문을 통과한 나라인 셈입니다. 한국 경제 성장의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면 의외의 지점에서 출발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1950년에 단행된 농지개혁이에요. 당시 한국은 인구의 70%가 농민이었는데 대부분이 자기 땅 없이 지주의 땅을 빌려 농사짓는 소작농이었습니다. 농지개혁으로 이 구조가 완전히 뒤바뀌었죠. 지주제가 해체되고 농민들이 자기 땅을 갖게 되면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농민들이 자녀 교육에 돈을 쓰기 시작한 겁니다. 내 자식만큼은 나처럼 가난하게 살지 않게 하겠다는 간절함이 한국 특유의 교육열로 이어진 거죠.
이 효과가 얼마나 강력했냐면요. 1960년대 초반에 이미 초등학교 취학률이 95%를 넘었습니다. 가난한 나라였지만 교육받은 인력이 풍부했던 거예요. 이게 나중에 산업화의 토대가 됐습니다. 비교해볼 만한 사례가 필리핀인데요. 필리핀은 농지개혁에 실패해서 소수지주가 부를 독점했고 대다수 농민은 교육 기회조차 박탈당했습니다. 출발선 자체가 달랐던 겁니다. 재미있는 건 1960년대에 필리핀이 한국보다 훨씬 잘 살았다는 사실이에요. 심지어 장충체육관을 지을 때 필리핀 엔지니어들이 기술 지원을 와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한국의 1인당 소득이 필리핀의 10배가 넘습니다. 완전히 역전된 거죠. 경제학자들이 중진국 함정이라고 부르는 현상이 있습니다. 저소득 국가가 중소득 국가로 성장하다가 어느 순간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제자리에 멈춰버리는 현상인데요. 마치 계단을 오르다가 중간에서 발이 묶인 것처럼요. 1960년대 이후 저소득 국가에서 중소득 국가로 올라선 나라는 100개가 넘지만 그중에서 진짜 선진국 반열에 오른 나라는 손가락으로 꼽을 정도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저소득 단계에서 중소득 단계로 가는 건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값싼 노동력만 있으면 외국 기업들이 공장을 세우러 오니까요. 단순 조립이나 봉제 같은 노동 집약적 산업이 들어서면서 소득이 빠르게 늘어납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임금이 오르기 시작하면 값싼 노동력이라는 장점이 사라집니다. 더 가난한 나라들이 그 자리를 대신 차지하죠. 그렇다고 선진국처럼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넘어가자니 기술력이 부족합니다. 이도 저도 아닌 상태에 갇혀버리는 거예요. 말레이시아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한때 아시아의 호랑이라고 불리며 빠르게 성장했지만 1인당 소득 1만 달러 선에서 20년 넘게 제자리 걸음입니다. 브라질이나 아르헨티나 같은 중남미 국가들도 마찬가지고요. 한때 선진국 문턱까지 갔다가 다시 추락한 나라들이죠. 한국이 이 함정을 빠져나올 수 있었던 결정적 계기는 역설적이게도 1997년 외환 위기였습니다. 당시 한국은 이미 1인당 소득 1만 달러를 넘어선 상태였지만 경제 체질 자체는 여전히 취약했어요. 불투명한 기업 지배구조, 과도한 빚에 의존한 경영, 후진적인 금융 시스템 같은 문제들이 한꺼번에 터져 나왔습니다. 국가 부도라는 최악의 위기 앞에서 한국은 뼈를 깎는 구조조정을 선택했습니다. 대우, 쌍용, 해태, 진로 같은 내노라 하는 대기업 17개가 퇴출당하거나 매각됐죠. 그 과정에서 발생한 대량 실업은 지금까지도 아픈 상처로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고통스러운 구조조정 덕분에 한국 경제는 체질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기업 회계의 투명성이 강화되고 외국인 투자 제한이 완화되고 무엇보다 능력 중심 사회로 전환됐습니다. 외환위기 이후 한국이 가장 집중한 분야가 연구개발 투자입니다. 2024년 기준으로 한국의 총 연구개발비는 131조 원을 넘어섰고 GDP 대비 연구개발비 비중은 5.13%를 기록했습니다. 이 수치가 어느 정도냐면요. 전 세계에서 이스라엘 다음으로 높은 2위입니다. 미국이 3.4%, 일본이 3.4%, 독일이 3.1%인데 한국은 5%가 넘는 거예요. 단순히 돈만 쏟아부은 게 아닙니다.
대학과 기업, 정부 연구소가 협력하는 산학연 협력 체계를 만들었고, 기초과학과 응용기술을 균형 있게 지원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변화는 실패를 용인하는 문화가 생겼다는 거예요. 과거에는 사업에 한번 실패하면 재기가 거의 불가능해서 모두가 안전한 길만 걸었는데, 이제는 실패 경험이 오히려 자산이 되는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쿠팡, 카카오, 네이버 같은 기업들이 탄생할 수 있었던 토양이 바로 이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이런 투자의 결과물이 지금 한국을 먹여 살리는 핵심 산업들입니다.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한국은 세계 시장의 60% 이상을 점유하고 있어요. 특히 D램은 점유율이 70%를 넘습니다. 최근 AI 시대의 필수적인 고대역폭 메모리, HBM 분야에서는 한국 기업이 세계 수요의 90% 이상을 공급하고 있고요. 배터리 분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을 제외한 글로벌 시장에서 한국 배터리 3사의 점유율은 40%를 넘어요. 반도체, 배터리, 자동차, 조선, 디스플레이까지 첨단 제조업 전 분야에서 동시에 성과를 내는 나라는 전 세계에서 한국이 거의 유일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냉정하게 짚어봐야 할 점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국의 성공 비결로 교육열이나 근면성 같은 국민성을 꼽는데요. 이건 결과와 원인을 혼동하는 겁니다. 1950년대 유네스코 자료를 보면 당시 한국의 문맹률은 인도와 비슷했고 중남미 국가들보다도 높았어요. 한국인이 원래부터 교육을 중시하는 민족이었던 게 아니라 경제적 기회가 생기면서 교육에 대한 열망이 폭발한 거죠. 2024년 노벨 경제학상 수상들의 연구가 바로 이 점을 다루고 있어요. 국가가 부유해지려면 경제적이고 정치적인 제도의 질이 결정적이라는 거죠. 강력한 정부, 분쟁을 해결할 수 있는 법원, 그리고 한국의 경우 재벌 시스템 같은 제도적 기반이 갖춰져야 한다는 겁니다. 한국을 선진국 중에서도 특별한 범주에 넣는 기준이 있습니다. 30, 50 클럽이라고 불리는 건데요. 1인당 국민소득 3만 달러 이상, 인구 5천만 명 이상이라는 두 가지 조건을 동시에 충족하는 국가를 말합니다. 지구상에서 이 조건을 만족하는 나라는 미국, 일본, 독일, 프랑스, 영국, 그리고 한국까지 딱 6개뿐이에요. 여기서 핵심은 한국을 제외한 다섯 나라가 모두 2차 세계대전 이전부터 이미 강대국이었다는 점입니다. 한국만 유일하게 전쟁 이후 신생 독립국으로 출발해서 이 반열에 오른 거죠. 왜 한국 이후로 이런 성공 사례가 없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기술 장벽이 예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선진국 기술을 모방하고 약간만 개선하면 따라잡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반도체, AI, 바이오 같은 첨단 분야에서 소수 글로벌 기업이 핵심 특허를 독점하고 있습니다. 후발 기업이 시장에 진입하려면 천문학적인 특허료를 내거나 우회 기술을 개발해야 하는데 둘 다 쉬운 일이 아니죠. 두 번째는 필요한 투자 규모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최첨단 반도체 공장 하나 짓는데 20조 원이 넘게 들어요. 자본이 없는 개발도상국은 시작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한국은 이런 장벽이 생기기 전에 현명하게 투자를 감행했던 겁니다. 1980년대부터 시작한 반도체 투자, 1990년대 IT 혁명 참여, 2000년대 스마트폰 붐산업 진출 같은 선택들이 절묘한 타이밍에 이뤄졌어요. 흥미로운 건 한국이 오랫동안 스스로를 선진국이라 부르기를 꺼렸다는 점입니다.
2019년까지도 WTO에서 농업 분야 개발도상국 지위를 유지했거든요. 왜 그랬을까요? 개발도상국 지위에는 여러 혜택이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관세를 높게 유지할 수 있고, 정부 보조금 규제가 느슨하고, 환경이나 노동 기준도 유연하게 적용받을 수 있어요. 한국은 이런 혜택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산업을 보호하고 육성했습니다. 쌀에 500%가 넘는 관세를 매기고 홍삼에 750%가 넘는 관세를 매기는 게 가능했던 이유죠. 선진국 기준을 적용받았다면 이런 보호 정책은 불가능했을 겁니다. 하지만 더 이상 그렇게 버틸 수 없는 상황이 왔습니다. GDP 규모 세계 12위, 반도체와 조선과 배터리 분야 세계 1위, K-팝과 K-드라마로 문화 강국이 된 이상 한국이 개발도상국이라고 우기기는 어려워졌죠. 2021년 7월 2일 마침내 유엔 무역개발회의가 만장일치로 한국을 개발도상국 그룹에서 선진국 그룹으로 변경했습니다. 1964년 이 기구가 만들어진 이래 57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었어요. 이건 단순한 명칭 변화가 아닙니다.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책임과 역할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의미죠. 사실 한국은 그 전부터 이미 원조를 주는 나라로 전환되어 있었습니다. 2009년에 OECD 개발원조위원회에 가입했는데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이냐면요. 불과 40년 전까지만 해도 다른 나라에서 원조를 받던 나라가 이제는 원조를 주는 나라가 된 겁니다. 개인이라면 가능할 수 있겠지만 국가 차원에서 이런 전환을 이룬 건 인류 역사상 한국이 유일합니다. 2024년 한국의 공적 개발 원조 예산은 6조 원이 넘었어요. 한때 에콰도르에서 쌀 500톤을 원조받던 나라가 이제 세계에서 가장 많은 원조를 베푸는 나라 중 하나가 된 거죠. 그러면 한국 경제의 미래는 어떨까요? 솔직히 말하면 낙관만 할 상황은 아닙니다. 2025년 IMF 전망에 따르면 한국의 GDP 순위는 13위로 내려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스페인에 추월당하는 거죠. 2030년에는 호주와 멕시코에도 밀려서 15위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주력 산업에서 중국의 추격이 거세지고 있고 저출생과 고령화로 인해 인구 구조가 급격히 악화되고 있거든요. 독일이 최근 3년 가까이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했고 영국이 0% 성장에 머물렀고 일본이 잃어버린 30년을 겪은 것처럼 한국도 성장 정체의 늪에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보면 기회도 있습니다. 반도체, 배터리, 전기차, AI 같은 미래 먹거리 산업에서 한국은 여전히 강점을 갖고 있어요. 30-50 클럽 국가들 중에서 이 분야들에서 동시에 성과를 내는 나라는 한국이 거의 유일합니다. 일본은 반도체와 배터리에서 한국을 추격하는 입장으로 바뀌었고 독일과 프랑스와 영국은 AI나 배터리 분야에서 뚜렷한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죠. 문제는 이런 강점을 얼마나 오래 유지할 수 있느냐입니다. 중국 기업들이 무서운 속도로 기술 격차를 좁히고 있고 미국과 유럽은 자국 내 반도체 생산을 늘리기 위해 천문학적인 보조금을 쏟아붓고 있거든요.
한국이 선진국이 된 이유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위기를 기회로 바꾼 결단의 연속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쟁 직후의 극빈 상태에서 수출 주도 산업화로 전환한 것, 외환 위기를 계기로 경제 체질을 완전히 바꾼 것, 연구개발에 GDP의 5%가 넘는 돈을 쏟아붓는 것, 이 모든 선택들이 쌓여서 오늘의 한국을 만들었죠. 그런데 앞으로도 이런 결단이 계속될 수 있을까요? 저출생 위기, 기술 패권 경쟁, 지정학적 불안정 같은 새로운 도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국이 마지막 선진국으로 남을지 아니면 새로운 도약의 발판을 마련할지는 결국 지금부터의 선택에 달려 있을 겁니다. 한국 경제가 직면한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사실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곳에 있습니다. 사람들은 GDP 순위나 수출 실적 같은 숫자에 주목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 숫자를 만들어내는 구조 자체가 지속 가능하냐는 거예요. 지금 한국 경제의 성장 동력인 반도체와 배터리 산업은 몇몇 대기업에 극도로 집중되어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반도체의 대부분을 책임지고 LG에너지솔루션과 삼성 SDI와 SK온이 배터리의 대부분을 책임지죠. 이 기업들이 흔들리면 한국 경제 전체가 흔들립니다. 실제로 2023년 반도체 불황 때 한국 수출이 급감한 것만 봐도 알 수 있어요. 특정 산업과 특정 기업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은 건 분명한 리스크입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산업 다각화를 강조하는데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에요. 새로운 산업을 육성하려면 수십 년의 시간과 천문학적인 투자가 필요하거든요. 그 사이에 기존 강점까지 잃어버리면 정말 답이 없어집니다. 미국의 산업 지형 변화가 한국에 주는 시사점도 있습니다. 미국의 초기 산업 중심지는 오대호 연안의 동북부 지역이었어요. 디트로이트 같은 도시들이 제조업으로 번성했죠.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선벨트라고 불리는 남부 지역으로 경제 활동이 이동했습니다. 기후가 좋고 생활비가 싼 곳으로 사람들이 몰린 거예요. 이건 거주지와 경제 활동의 선호 지역이 완전히 바뀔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한국도 비슷한 변화의 초입에 있어요. 글로벌 기업들이 한국에 본사나 연구소를 둘지 아니면 다른 아시아 국가로 갈지 저울질하고 있거든요. 한국이 계속 매력적인 투자처로 남으려면 규제 환경이나 생활 여건 측면에서 경쟁력을 갖춰야 합니다. 중국이 아직 선진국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이유도 생각해 볼 만합니다. 중국의 경제 규모는 세계 2위이고 일부 기술 분야에서는 미국을 위협할 정도로 성장했어요. 그런데 왜 선진국이 아닐까요? 첫째는 양극화 문제입니다. 평균 국민 소득은 많이 올랐지만 내부를 들여다보면 동남아 국가들보다 못 사는 지역도 수두룩해요. 둘째는 자유의 문제입니다. 선진국이라면 언론의 자유, 경제활동의 자유, 거주 이전의 자유 같은 것들이 보장되어야 하는데 오히려 통제를 강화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죠. 경제 발전만으로는 선진국이 될 수 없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한국 경제의 미래를 낙관하는 쪽과 비관하는 쪽의 논쟁이 있는데요. 사실 둘 다 일리가 있습니다. 낙관론자들은 한국이 여전히 기술력에서 앞서 있고 연구개발 투자도 세계 최고 수준이며 새로운 산업에 빠르게 적응하는 역량이 있다고 말합니다.
비관론자들은 저출생으로 인한 인구 감소가 모든 성과를 상쇄할 것이고, 중국의 추격을 막을 방법이 없으며 지정학적 리스크가 너무 크다고 말하죠. 어느 쪽이 맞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확실한 건 지금까지 한국이 보여준 적응력이 앞으로도 발휘된다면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반대로 과거의 성공 공식에만 안주한다면 다른 나라들이 겪은 쇠퇴의 길을 피하기 어려울 겁니다. 한국의 경제 기적이 정말로 기적이었던 이유는 불가능해 보이는 조건에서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자원도 없고, 자본도 없고, 기술도 없고, 심지어 전쟁으로 모든 게 파괴된 상태에서 출발했죠. 그런데 60년 만에 세계 10위권 경제 대국이 됐습니다. 이건 인류 역사에서 유례를 찾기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많은 개발도상국들이 한국을 롤모델로 삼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이 지나온 길을 그대로 따라가기는 이제 거의 불가능해요. 새 경제의 구조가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한국이 중진국 함정을 탈출한 마지막 국가라는 사실은 자랑스러우면서도 무거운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뒤를 따라오려는 수많은 나라들에게 사다리가 끊어졌다는 신호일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한국의 성공이 마지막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이 선진국 클럽의 문을 닫는 수문장이 아니라 더 많은 나라를 끌어올리는 가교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원조를 주는 나라로 바뀐 것처럼 이제는 경제 발전의 노하우를 역할도 해야 할 때입니다. 결국 한국 경제의 본질은 끊임없는 변화였습니다. 농업에서 경공업으로, 경공업에서 중화학공업으로, 중화학공업에서 첨단 기술 산업으로 매번 새로운 도전에 직면할 때마다 한국은 변화를 선택했어요. 그 과정에서 수많은 시행착오가 있었고 적지 않은 희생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매번 더 높은 단계로 올라섰죠. 앞으로도 이런 변화의 DNA가 살아있다면 한국 경제의 미래는 충분히 밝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 변화의 속도가 세계 경제의 변화 속도를 따라잡을 수 있느냐는 거예요. 앞으로 대한민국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떤 변화를 선택해야 치열한 글로벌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